프라하 중앙역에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부터 SJR 유럽 프라하 지사가 위치한 호도프역까지 지하철을 탑승해 볼까요? 기차에서 내리셨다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한층 내려가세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와 현란한 간판이 보이는 방향으로 이동하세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한층 내려오세요. 지하철 시선 표시를 확인한 다음 티켓 자동 판매기를 찾으세요.
중앙역에서 목적지인 호도프역까지는 총 9개 정거장을 가야 하므로 1회권 티켓을 구매하세요. 버튼을 누른 다음 동전을 넣으면 티켓이 발권됩니다. 티켓 자동 판매기는 지폐 사용이 불가하므로 미리 동전을 준비해 두세요. 티켓을 구매한 다음에는 지하철 C선을 타러 갑니다. 이때 짐이 무거우므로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세요. 잠깐! 엘리베이터에 타기 전 반드시 화면에 보이는 노란색 개찰기에 티켓을 펀칭하세요. 프라하 시내에서는 불시 검표가 종종 행해지고 있으므로 절대 무임승차를 해서는 안 됩니다. 티켓이 있더라도 펀칭을 하지 않았다면 무임승차로 간주되어 벌금을 낼 수도 있습니다. 지하철 C선을 타세요. 중앙역에서 지하철 C선을 타고 9정거장 지난 다음 호도프역에서 내리세요. 호도프역에서 프라하지사까지 찾아오시는 길은 추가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SJR 유럽과 함께 안전하고 유익한 유럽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